완화치료는 무엇일까? 심각한 병을 앓고 있는 모든 환자는 완화치료를 받을 수 있다. 따라서 단기적 또는 중기적으로 사망에 이를 수 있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겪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원과 구제를 제공하는 것이 주요 목표다. 완화치료는 중증 환자와 그 가족의 삶의 질을 크게 향상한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그런데 완화치료를 해야 하는 사람 중 오직 십사 퍼센트만이 효과적으로 치료를 받는다고 추정되고 있다. 인류 역사상 지금처럼 완화치료가 필요한 적이 없었다. 의학적 발전이 기대 수명을 연장했기 때문이다. 따라서 만성질 환자의 생존율이 높아졌고 많은 사람이 병으로 즉시 사망하지는 않지만 계속 고통받는다. 완화치료의 구성. 완화치료는 중증 환자의 고통을 예방하고 완화하며 또한 환자와 그 가족들에게 더 나은 삶의 질을 제공하는 것을 책임지는 의학 분야이다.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으로 고통받는 일부 사람들은 완화치료가 필요하다. 완화치료의 주요 목표는 다음과 같다. 환자와 환자의 고통을 유발하는 증상 관리, 환자의 상태 및 선호도에 따라 치료 목표 조정, 환자, 환자 가족, 담당 의료진 간 의사소통 촉진 및 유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자와 그 가족들에게 심리사회적 지원 제공. 완화치료는 광범위한 질병을 포괄한다. 질병의 심각한 단계에 있는 사람이나 상태로 인해 전통적인 치료를 받지 못하는 사람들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 또한 기존 치료법에 대해 제대로 대응하지 못한 사람들도 완화치료를 받을 수 있다. 완화치료의 구성. 중증 만성질환은 환자와 가족의 삶에 다차원적으로 영향을 미친다. 완화치료는 다음 사항에 대한 해답을 제공하려고 한다. 신체적인 문제, 실질적인 문제, 심리사회적인 측면, 영적 영역. 신체적인 문제에는 보통 통증, 호흡곤란, 수면장애, 소화장애 등이 포함된다. 이러한 문제들은 일반적으로 약물치료, 물리치료, 영양상담, 작업치료로 해결된다. 이때 대개 자원 가용성과 관련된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가 발생한다. 여기서 자원이란 우리는 환자와 그 가족의 건강을 보장하는 데 필요한 재력이나 도구를 말한다. 심각한 질병은 공포, 절망 혹은 부정 등에 대처하기 위해 심리사회적 지원이 필요하다. 이 지원은 주로 상담 및 지원 단체가 제공한다.
또한 의료 전문가들은 상황을 받아들이고 다루는 데 이바지하는 믿음과 가치를 탐구하기 위해 영적인 도움을 제공해야 한다. 완화치료는 누가 제공할까? 완화치료는 병원, 전문센터 또는 가정에서 제공될 수 있다. 환자와 가족들은 각자의 장단점을 고려하여 어느 쪽이 제일 나은 선택인지 판단해야 한다. 대부분은 가정 간호가 아픈 환자에게 매우 유익하다는 것이 증명되었다. 그러나 외부 지원에 대한 접근뿐만 아니라 각 가족의 조건과 가용성에 따라 달라진다. 이상적으로는 의료진이 환자의 가족과 제휴하여 이러한 유형의 진료를 제공하는 것이다. 심각한 질병을 앓는 사람은 의사, 간호사, 물리보조사, 영양사, 심리학자, 사회복지사, 마사지 치료사, 영적 상담사가 필요하다. 고려사항. 환자와 가족 모두는 질병의 세부 사항, 치료 선택 사항, 예후 등을 잘 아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를 통해 모든 단계에서 좋은 결정을 할 수 있게 해줄 것이다. 세상 모든 사람이 완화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 고소득 국가에서는 거의 모든 환자에게 해당하지만 저소득 국가에서는 현저히 부족하다. 이러한 보살핌이 필요한 아이들의 구십팔 퍼센트는 빈민국에 살고 있다.